용담댐 방류로 인한 하류 지역 침수와 대청댐 아래 현도면의 피해는 자연재해와는 성격이 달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적은 액수나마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는 자연재해와는 달리 보상 근거조차 없다는데요. 과연 주민들이 수긍할 수 있을까요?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 8일 전북 진안군 용담댐이 25개를 모두 열고 초당 2,900톤을 방류했습니다. 이날 오전까지만 해도 1,500톤 수준을 유지하다 몇 시간 새 2배가량 끌어올린 겁니다. 이 때문에 영동과 옥천에선 180헥타르가 넘는 농경지와 주택 등이 완전히 물에 잠기는 등 피해가 컸습니다. 주민들은 수자원공사가 방류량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그냥 방류를 막 하니까 올라올 수밖에 없지. 그게 어디로 가겠냐고. 그러니 그래 농사 짓는 사람들은 어떡하라는 거야. 이건 인재야.
실제 용담댐은 지난 8일 계획 홍수위를 불과 5cm 남기고 넘치기 직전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러다 새벽에 급작스런 폭우가 내리자 이 같은 방류를 하게 된 겁니다.
비 오는 게 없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용담 지역 쪽은. 수위 조절을 하던 중에 다시 또 큰 비를 맞으면서 홍수위 코앞까지 갔었고.
이런 용담댐 방류는 대청댐에도 영향을 줬고 대청댐 방류량은 초당 3,000톤에서 3,500톤까지 올랐습니다. 이미 피해가 심했던 하류 주민들은 물이 빠지긴커녕 더 차올라 거의 하천이 돼버린 마을에 분노를 터뜨립니다.
농가에 지장 없을 정도로 뭐 1,500톤이라든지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로 20일간 뺐으면 저희가 봤을 때 이렇게 피해는 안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행법상 댐 방류로 인한 피해는 태풍과 호우, 홍수 등 자연재해에 포함되지 않아 마땅한 보상 근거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수자원공사가 피해 보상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자원공사를 방문해서 정말 이 대책을 어떻게 강구할 것인지 또 피해는 어떻게 보상을 할 것인지 좀 강구할 수 있도록.
자연재해냐 아니냐는 형식 논리보단 실제 피해를 본 주민 입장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